저는 뭐 어려운 것보다는 이제 좀 뭐 세 명이서 채워야 되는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다행히 너무 잘 채울 수 있는 무대들을 준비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, 물론 이제 모두가 체력적으로 좀 힘들었죠. 다들 그 이제 뭐 스케줄들 하고 준비하면서 굉장히 체력적으로 좀 힘들었던 게 있었던 것 같긴 한데, 네, 그거 말고는 너무 재밌게 준비를 했다면 좀 거짓말이긴 하지만.
아, 그런 두루뭉실한 얘기를 들으려고 오신 분들이 아니에요. 그러면은 레오 씨가 정말 솔직히 친구라고 생각하고 제일 힘들었던 거 하나, 그리고
진짜. 와, 진짜 너무 힘들어.
제일 좋았던 거 하나, 이렇게 병 주고 약 주고 모드로 갑시다.
일단 뭐 얘기를 하면 전달이 안 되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.
아, 커뮤니케이션에서.
한 번 얘기하면 한 10번 얘기해야 되니까. 네, 너무 힘들고 힘들 때마다 너네가 이제 옆에서 장난치고 있으면 또 그냥 보고 그런가 보다.
네. 네. 뭐 해석을 해드리자면은 이제 실무진 분들과의 소통의 관계에서 예, 좀 많은 절차와 많은 이제 미스들이 레오 씨를 힘들게 했다. 직장 생활 하다 보면 다 그런 일 있잖아요. 그런 걸 여러분들 앞에서 편하게.
그렇지만 젤리피쉬를 또 이게 비하래 또 그 디스하는 건 아니고요. 좋은 공연을 했지만 과정은 힘들었다.
한풀이 할 수 있죠. 아, 그렇죠.
네, 과정은 힘들었다.
황 대표님께서 그러셨어요. 과정이 쉬우면은 욕심들이 없는 거라고.
뭐 대표님이 그런 말을 하셨어?
힘듭니다, 대표님. 네?
대표님이?
네, 그러면서 저희가 좀 고통스러워 하시는 걸 즐기셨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셨구나.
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 그러면은 행복했던 거.
네, 너네가 뭐 옆에 있었던 것들, 그리고 이제 이 날이 오기만을 기다렸던 거, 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.
오케이.
네.
그 다음.